나에게 더 잘해주고 싶다. 정은길 지음, 출판사 청림라이프, 낭독 이성은. 누군가의 도구로 살지 말 것. 어떤 후배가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파혼 소식을 공유한 적이 있었다. 결혼을 삼 개월 정도 앞둔 시점이었다. 예식장 선정, 웨딩드레스 선택, 신혼여행지 결정 등의 소식을 수시로 전하던 그녀였는데 갑자기 파혼이라니. 그녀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 위로의 말들이 쏟아졌다. 그러나 진심 어린 위로가 아닌 듯한 말들도 눈에 들어왔다. 그녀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땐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전한 위로의 말들이 그랬다. 물론 내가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일 수 있다. 하지만 축하한다는 말에 인색한 사람이 과연 괜찮으냐는 말에 후할 수 있을까? 혹시 타인의 불행을 자신의 행복을 확인하는 용도로 삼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세상은 항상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새로운 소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세상은 항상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새로운 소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누군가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내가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 나쁜 일이 생기면 별일 없는 내 생활이 다행스럽게 느껴지기도 한다. 이처럼 타인과 나를 따로 떨어뜨려 생각하기가 쉽지 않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니까. 그래서 축하는 어렵고 위로는 쉽다. 이런 생각을 나만 하는 것은 아닌가 보다. 꼬모소이 작가의 웹툰 홍차 리브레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온다. 웨딩드레스를 만드는 매장의 직원들이 프랑스 파리에서 근무했던 능력 있는 실장님의 연애에 대해 걱정하듯 이야기한다. 그러나 프랑스에서 만난 남자와 결혼하려고 귀국했다가 차여 노처녀가 된 그녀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사람은 없다. 그녀보다 자신이 더 어리니 결혼해서만큼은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 사람은 있다. 이 웹툰의 한 장면에는 이런 대사 담아져 있다. 어떤 불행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위로의 소리가 되기도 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도구로 삼아가며 자신의 현재를 확인하려 든다. 내가 더 행복한지 불행한지를 내기라도 하듯 말이다. 다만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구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못하는 것 같다. 나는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지도 않지만 에스엔에스에 속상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솔직히 말하면 나의 우울한 일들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 크다.
그래도 긴 글을 쓰기에 편한 블로그는 자주 하는 편인데 그건 오랜 시간 꾸준히 내 블로그에 들러 댓글을 남겨주는 사람들이 있는 덕분이다. 그들은 종종 내게 부지런하다, 현명한 것 같다, 항상 열심히 사는 모습에 자극을 받는다 식의 이야기를 전한다. 그러나 이 세상에 그런 모습만 있는 사람은 없다. 나도 모바일 게임을 하느라 앉은 자리에서 네 시간 이상을 허비한 적이 있고 기분이 안 좋을 땐 끝없이 게으름을 피운다. 야식도 자주 먹어서 퇴사 후 몸무게가 꽤나 늘었다. 어디 그뿐인가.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나보다 훨씬 앞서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은 날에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조바심이 나기도 한다. 그런 마음으로 대학원을 갈까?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볼까? 갈팡질팡 하던 날들이 많았다. 다만 이 같은 마음속 이야기를 수시로 드러내지 않을 뿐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복이나 불행을 남들에게 노출하며 도구가 되는 삶을 경계했으면 좋겠다. 내가 만족하지 못하는 나의 미숙한 행동과 생각은 이제 막 새싹을 피우는 봄과 같다. 그 내용을 자꾸 여기저기에 노출함으로써 물을 주고 햇볕을 쬐게 해주는 식으로 크기를 키우지 말았으면 싶다. 사실 나의 순간적인 불행과 보잘것없는 상황들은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 대부분 해결된다. 좋은 일에 자랑하지 않고 힘든 일에 떼쓰지 않는 것이야말로 일상의 평정심을 가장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스스로 타인의 도구가 되는 행동을 멈춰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버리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불행하니까 사람들이 나를 위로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버리자. 다른 사람이 나를 부러워하는 것으로 나를 위로하는 것으로 행복이 찾아오지 않는다. 행복은 평온한 일상에 스며있다. 그 행복을 찾아내는 건 누구도 아닌 평온한 마음의 나다. 햇살은 조금 뜨겁지만 바람은 시원해서 가만히 있기만 해도 딱 좋은 봄날. 지저귀는 새소리마저 평화로운 봄날에 나도 모르게 아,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상태가 행복이라고 여겼으면 한다. 불필요한 사과를 습관처럼 하지 말기. 한때 공감 가득한 댓글이 많이 달리는 것으로 유명한 웹툰이 있었다. 바로 책으로 출간된 며느라기가 그 주인공이다. 결혼한 며느리가 겪는 다양한 일상의 부조리함을 담아 수많은 며느리들의 공감을 댓글로 확인할 수 있는 콘텐츠였다. 그 웹툰의 후반부에 이런 대사가 있었다. 죄송하지만 혹시 설탕 있나요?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한 한 여자가 직원에게 한 말이었다. 며느라기의 작가는 여자들이 습관처럼 하는 사과를 지적했다. 나는 이 장면을 보고 남자와 여자를 떠나 불필요하게 사과를 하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떠올랐다. 나의 말하기 수업을 거쳐간 수많은 수강생들도 그랬다. 조리 있게 말하면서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표현을 하고 싶어 한 사람이 대다수였지만 그들의 말 속에는 걷어내야 할 표현들이 은근히 많았다. 대표적인 게 바로 습관 같은 사과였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라는 말을 왜 하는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의 입장을 이해한다면 그런 말은 할 필요가 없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라는 말은 어떤가? 그 전에 한 말은 솔직하지 않은 의견이라는 것인가? 물결인 것 같아요. 는 또 어떤가? 맞으면 맞고 틀리면 틀린 거다. 애매모호하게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자 불필요한 말을 덕지덕지 덧붙일 필요가 없다. 회사에서 동료들과 쓸데없이 갈등을 겪고 싶지 않아요. 제 업무 특성상 타 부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업무를 요청하거나 지시해야 할 때가 많은데 그 이야기만으로도 상대가 기분 나빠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사람들 마음 상하지 않게 말하고 싶어서 말이 길어져요. 저는 메일을 쓸 때 너무 힘들어요. 간단하게 몇 마디로 끝내도 될 걸 전부 구구절절 설명하게 되더라고요. 메일을 왜 보내는지, 내가 지금 부탁할 일이 어떻게 생겨난 것들인지 다 설명해야 마음이 편해져요. 더 간결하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해도 된다는 내 코멘트에 수강생들이 보인 반응이다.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나쁜 일은 아니다. 내가 아무리 상대를 배려해서 말한다고 해도, 심지어 미리 죄송하다는 사과를 깔고 말을 시작해도 기분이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은 어디에나 있다. 그들 눈치를 살피느라 내 마음을 돌보지 못하는 건 말이 안 된다. 말은 태도의 문제이기도 하다. 어떤 태도와 어떤 분위기와 어떤 말투를 담아 메시지를 전할지 또한 무척 중요하다. 무조건 사과를 담는다고 듣는 사람의 기분이 좋은 건 아니라는 말이다. 무표정으로 무뚝뚝하게 하는 사과를 진심으로 느끼기 힘든 것도 같은 이유다. 마찬가지로 업무 지시라 하더라도 얼마든지 웃으면서 핵심을 담아 이야기할 수 있다. 내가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은 마음이 너무 앞선 나머지 습관적으로 불필요한 사과를 입에 달고 살 필요는 없다. 상대를 비난하는 게 아니지 않은가. 일을 같이 하는 사이에서 업무 이야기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상의 대화다. 그 대화에서 상대의 기분을 지나치게 살피면서 내가 하는 모든 말에 배려를 뚝뚝 넘쳐 흐르게 담아내는 것은 에너지 낭비다. 친절에도 적당한 선이 필요하다.
카페에서 설탕이 있는지 물어보는 것 또한 다르지 않다. 손님이라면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죄송하다는 말을 할 필요가 있을까? 손님을 응대하는 종업원도 똑같다. 사과가 필요한 일이 있고 간단한 대답만으로 끝낼 수 있는 일이 있다. 일부 진상 고객 탓에 과한 친절을 담아내느라 올바른 한글이 얼마나 많이 파괴되었던가. 과한 친절이 항상 바람직하지 않다는 건 파괴된 맞춤법만 봐도 쉽게 알 수 있다. 세상의 진리 중에 give and take를 빼놓을 수 없다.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한다. 다른 이들을 배려하는 마음과 이를 표현하는 언어에 남들에게 퍼주는 기부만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를 살펴보자. 사람은 누구나 남들에게 준 만큼 되돌려받지 못하면 상처를 받는다. 마음의 새순이 돋아나기 힘든 척박한 환경이 되는 것이다. 내가 사과를 입에 달고 살 정도로 과한 친절을 담아 이야기했을 때를 생각해보자. 상대방이 똑같이 나를 극진한 마음으로 응대해 주었는지를 돌이켜보면 오히려 착하게 말한 내게 함부로 말한 사람들이 더러 있었을 것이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의미 없이 습관적으로 덧붙였던 말들을 싹 걷어내자. 말의 길이가 짧아진 만큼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던 과한 배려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어 한결 가뿐해질 것이다. 그리고 대신 내게 해줄 좋은 말들로 채워보자. 괜찮다. 잘하고 있다. 다음에 더 잘하면 된다. 난 충분히 괜찮다. 이렇게 나를 향한 따뜻한 말들이 스스로를 더욱더 무럭무럭 자라게 해줄 것이다. 인정받지 않아도 나는 나다. 늦은 밤 내가 사는 아파트 입구에 다다랐을 때 치킨 배달을 온 어느 젊은 청년이 큰 소리로 혼잣말을 하고 있었다. 아니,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는 정확히 들리지 않았다. 그렇다고 그가 위협적인 건 아니었다. 그런 식으로 소리를 지르는 배달원을 처음 보았기에 생소했을 뿐이었다. 밤 열한 시가 훌쩍 넘은 시간, 어두컴컴한 아파트 입구에서 마주한 그의 큰 목소리는 아주 낯설었다. 엘리베이터 앞 환한 장소에서 그를 살펴보니 그제야 그의 모든 행동이 이해가 갔다. 그는 스마트폰 메모장을 들여다보며 랩 연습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조금 전만 해도 이상하게 보이던 모습이 일하면서도 꿈을 가꾸는 기특한 청년의 모습으로 변신하던 순간이었다. 문득 내가 아나운서 학원에 다니던 시절 특강을 하러 왔던 한 선생님이 생각났다. 선생님은 아나운서 시험을 준비하며 친구들에게 이상한 짓 좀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곤 했다고 말했다.
가만히 있으면 무뚝뚝해 보이는 표정을 없애기 위해 그분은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마다 웬만하면 앉지 않았다고 한다. 대신 똑바로 서서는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미소 짓는 연습을 했단다. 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웃는 여자라니. 표정 연습을 하던 당사자 역시 남들의 시선을 못 느꼈을 리 없다. 다만 자신의 꿈이 더 소중했기에 그런 시선을 가뿐히 물리칠 수 있었을 것이다. 누군가의 간절한 노력을 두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감나라 배나라 참견하곤 한다. 이상한 짓이라거나 성공 확률이 희박하다거나 너에게 소질이 없으니 다른 길을 알아보라는 이야기들이 그렇다. 단순히 비아냥일 때도 있지만 이들의 조언에는 아주 가까운 사람의 진심이 담겨 있을 때가 있다. 내 경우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는 내 꿈에 대해 엄마는 이렇게 말했다. 아나운서는 아무나 되니. 책을 내겠다는 나의 도전에 대해 남편은 이런 말을 보탰다. 책은 아무나 내. 이 조언들이 그저 무안을 주고 꿈을 접게끔 종용하려는 게 아니라는 것쯤은 안다. 내가 실패했을 때 상처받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비롯됐다는 것쯤은 짐작할 수 있다. 그럼에도 이 같은 조언들은 내 자신감에 별 도움이 되지 않았다. 내가 원하는 일을 향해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가는 일은 생각보다 어렵고 힘들다. 그 길을 걷는 내내 이 길이 과연 맞는지 의문이 가시지 않을 뿐더러 언제까지 묵묵히 걷기만 해야 하는지도 알 수 없다. 이럴 때 내 노력이나 의지를 인정받는 것이 쉽지 않다. 특별히 이뤄낸 성과가 없으니 남들 눈에는 당연히 헛수고처럼 보인다. 남들의 인정에 큰 영향을 받는 것 또한 올바른 인간관계는 아니다. 그런 영향을 받지 않게끔 내 마음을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나의 꿈, 나의 노력, 나의 생각은 온전히 나의 것이어야 한다. 나중에 거두게 될 결실은 나의 모든 것이 응축된 것일 테니 지나가듯이 내뱉는 남들의 한마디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대신 나를 스스로 인정할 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조언이나 격려를 타인에게 기대하지 말고 내가 나에게 해준다면 불필요한 곳에 마음을 쓰는 일은 한결 줄어들 것이다. 누군가 인정한다고 해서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나는 그냥 나다. 일단 나는 나부터 챙겨야 한다. 그래야 내가 맞이할 결과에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인생에 도움되지 않는 경험이란 없다. 한 지역 케이블 방송국에서 처음 아나운서가 되었을 때 나는 화려한 업무를 기대했다. 예쁜 옷을 입고 메이크업을 받은 후 환한 조명과 여러 대의 카메라 앞에서 당당하고 여유 있게 방송 진행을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현실은 내 기대와 엄청 달랐다. 나는 피디와 작가, 분장사가 없는 방송국에서 멀티플레이어가 되어야 했다. 나의 업무는 버라이어티 그 자체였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기획에 맞는 출연자 섭외를 하고 출연자와 공유할 방송 대본을 썼다. 출연자가 오는 날이면 출연자 분장마저 내 몫이었다. 당연히 나의 의상과 메이크업 준비는 알아서 해야 했다. 그 다음에야 내가 처음 기대했던 아나운서로서의 방송 진행을 잠깐 할 수 있었다. 녹화가 끝나면 조연출의 역할로 변신해 일 차 편집까지 해야 비로소 일이 끝났다. 이러한 과정을 거의 날마다 반복했다. 주말이면 돌아가면서 당직까지 섰다. 아나운서 이외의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 내 불만은 하늘을 찔렀다. 다른 방송국에 다니는 아나운서 선배를 만나 내가 느끼는 부당한 업무들을 하소연하던 날도 있었다. 그러나 수다 끝에 해결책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저 답답하기만 했다. 나는 결정을 내려야 했다. 부당하다고 느끼는 업무까지 기꺼이 할지, 부당한 업무를 거부하고 퇴사할지 선택해야 했다. 그래도 방송하는 게 좋았던 나는 일단 방송국에 남는 결정을 내렸다. 이왕 결정을 내렸다면 주어진 조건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고 싶었다. 나는 불만을 싹 걷어버리고 다양한 역할마다 내 식으로 열심히 일했다. 조금이라도 알찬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출연자 섭외에 공을 들였고 출연자가 방송 준비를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쉽고 명확한 대본을 쓰고자 노력했다. 분장과 의상은 직접 발로 뛰며 협찬을 구했다. 여러 번 거절을 당했지만 끝내 협찬해주는 곳을 찾아 방송 촬영을 무사히 할 수 있었다. 이때는 몰랐다. 아나운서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 이 다양한 일들이 내게 든든한 경험이 될 줄은. 그저 해야 하는 일이니 열심히 하기라도 하자는 마음이었는데 그 열심히 일한 시간들이 차곡차곡 쌓여 내 자산이 됐다. 내가 방송작가의 역할을 겸하지 않았다면 지금처럼 글을 쓰는 작가가 되지 못했을지 모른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출연자를 섭외했던 일은 오디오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나는 현재 네이버 오디오 클립이라는 플랫폼에서 정은길 아나운서의 돈말글 채널을 제작 운영 중이다. 기획하고 섭외하고 대본 쓰고 출연자와 녹음하고 편집까지 한 뒤 완성 파일을 업로드하는 전 과정을 혼자 다 한다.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지금의 내게 필요한 능력은 낯선 사람들에게 나를 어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제안하는 것이다. 브랜드 의류 매장에 들어가 나를 소개하고 방송 의상 협찬을 제안했던 사회초년생 시절의 경험 덕분인지 제안서를 쓰고 명함을 건네고 거절을 당한 뒤에도 다음을 기약하는 일들이 어색하지 않다. 내게 필요한 건 쭈뼛거리지 않고 당당하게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다.
거절의 답을 들어도 쉽게 상처받지 않고 다시 힘을 내는 단단한 마음이다. 오래전 경험이 이렇게 힘이 될 줄은 몰랐다. 내 기대와 달리 지금 처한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다. 꽃피는 봄이 올 때까지 한껏 어깨를 웅크리며 참아야 하는 겨울 같은 시기다. 이 순간만 잘 견디면 더 나은 내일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 시간 말이다. 그런데 실은 그것도 삶의 일부다. 뒤돌아보면 소중하고 애틋한 인생이다. 지금은 내가 허드렛 일만 하고 있지만 나중엔 큰 일을 할 사람이라고. 두고 봐. 내가 비록 당장은 초라해 보이지만 나중에 잘 나가는 사람이 될 테니까. 지금 다니는 회사는 그저 거쳐가는 곳일 뿐이야. 이 같은 생각을 하는 순간마저 전부 내 삶이다. 현재의 나를 부끄러워하거나 부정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인생은 완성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니까.